자, 문제 분석합니다. 계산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네요. 1번부터 보면 기역에는 뺄셈의 교환법칙, 니은에는 뺄셈의 결합법칙이 사용되었다. 자, 덧셈 연산을 두고 위치 바꿨죠. 덧셈에 대한 교환법칙, 그리고 덧셈 연산을 두고 먼저 중괄호 묶어서 풀었죠. 덧셈에 대한 결합법칙이 사용됐습니다. 잘못됐고요. 2번 디귿에는 곱셈의 교환법칙, 곱셈이라는 연산을 두고 위치 바꿨죠. 두 항을 곱셈에 대한 교환법칙은 써도 됩니다. 그래서 성립하니까 쓴 거고요. 리을에는 곱셈의 분배 법칙 아니죠. 중괄호로 묶었으니까 먼저 계산하고 싶었던 겁니다. 결합 법칙을 썼습니다. 잘못됐고요. 3번 미음, 비읍, 시읍, 이응에 들어갈 알맞은 수는 차례대로 각각 14, 40, 31.4다. 지금 분배 법칙을 거꾸로 이렇게 사용한 건데요. 지금 여기는 14와 플러스 마이너스 4가 필요하죠. 두 개를 더해서 10을 만든 거고요. 31.4가 된 겁니다. 이게 마이너스 4인데 잘못됐죠. 4번 보기 3에서는 계산의 편리를 위하여 곱셈의 결합 법칙을 이용하였다. 분배 법칙을 사용한 겁니다. 분배 법칙을 이용한 거죠. 잘못됐고요. 보기 4를 CDBA의 순서로 계산하면 3분의 2다. 자, C를 먼저 계산해 볼게요. 통분 6분의 4 마이너스 6분의 3이니까 6분의 1 됩니다. 그 다음 나눠주기 6분의 1 하면 같은 수 나눴으니까 1이죠. 그 다음 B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2와 1 더했습니다. 3분의 3이니까 3분의 1이죠. 자, 그럼 1에서 3분의 1을 뺐으니까 3분의 2다. 맞네요. 정답은 5번입니다.